맛집이나 맛집. 안녕하세요. 갓정입니다. 오늘은 런던에서 집을 구하는 꿀팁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켰습니다. 우선 런던을 포털 사이트에 검색을 하면 영국 런던이 가장 많이 뜰 거예요. 저도 캐나다 유학을 선택하기 전까지만 해도 캐나다에도 런던이란 도시가 있는지 몰랐습니다. 근데 팬쇼 컬리지를 선택을 하면서 런던이란 도시를 조금 많이 검색을 해봤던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처음 캐나다에서 생활했던 도시가 토론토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비교를 토론토 기준으로 했습니다. 토론토가 대체적으로 렌트 비용이나 물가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런던이 상대적으로 조금 물가나 렌트 비용이 낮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집을 어디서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유학생의 주거 형태로는 기숙사, 룸렌트, 전체 렌트, 그리고 홈스테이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팬쇼에는 두 가지 형태의 기숙사가 있는데요. 학교 캠퍼스 안에 있는 기숙사와 학교 캠퍼스 밖에 있는 기숙사 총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학교 캠퍼스 안에 있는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식사 비용이 포함이 되어 있지만 밖에 있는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포함이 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신청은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하는 걸로 알고 있고 정보도 학교 홈페이지에 대부분 다 있습니다. 저도 원래 기숙사를 들어가려고 했지만 저는 룸렌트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룸렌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룸렌트를 구할 때 키지지, 줌퍼, 페이스북 마켓플레이스 총 세 사이트를 이용해서 룸렌트를 구했습니다. 사이트를 계속 들어가다 보면 중복되는 정보도 많지만 그래도 다른 사이트들에 비해 정보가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이 세 사이트를 이용을 했습니다. 한인 정보 위주로 올라오는 사이트도 있는데요. 그건 바로 런던 신호등이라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룸 렌트란 방 하나만 계약을 해놓고 주방, 거실, 화장실과 같은 공동구역을 다른 룸메이트들과 share를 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저는 방에서만큼은 혼자 지내고 싶었기 때문에 한 방당 한 명씩 들어가는 방을 위주로 searching을 했습니다. 앞서 말한 사이트에 들어가면 가장 먼저 설정하는 것이 바로 장소 혹은 위치인데요. 이 이야기는 뒤에 가서 자세하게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가격 조건을 설정을 하고 쭉쭉쭉쭉쭉 searching을 하는데요. 저는 500에서 600불 사이로 설정을 했고 이 비용 안에 유틸리티 비용이 포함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구도 얼마나 배치가 되어 있는지도 확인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책상과 의자 그리고 침대까지 한 방에 다 포함이 되어 있던 조건이었습니다. 이 외에도 개인적으로 따져야 하는 조건이 있으면 꼭 확인을 하시고 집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룸 렌트 말고도 집 전체를 렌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전에 언급했던 사이트뿐만 아니라 아파트를 직접 구글에 검색한 후 연락을 취하면서 집을 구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꼭 조건을 확인을 해야 하고 전체 렌트 같은 경우에는 입주할 때 1년치 렌트 비용을 한 번에 납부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은행 잔고 서류나 또 다른 추가적인 서류가 필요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 전체 렌트 같은 경우에는 가구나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비용이 많기 때문에 저는 전체 렌트를 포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4명의 외국인 친구들과 룸 렌트를 하고 있습니다. 렌트 이외에도 홈스테이를 희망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실 거예요. 학교 housing 서비스를 이용하시거나 유학원의 조건에 따라 요청을 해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처음 캐나다에 왔을 때 홈스테이를 했어요. 캐나다 문화나 생활이 굉장히 낯선 시기였기 때문에 홈스테이 호스트와 친밀하게 지내면서 좀 더 빠르고 쉽게 적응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학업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시기에 단기간이라도 홈스테이를 선택하면서 캐나다 생활에 적응하고 그 이후에 렌트를 구하는 것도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지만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 제각각이기 때문에 본인에 맞는 주거 형태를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야기해볼 분야는 바로 위치입니다. 가격 조건 다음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위치일 것 같아요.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 근처에서 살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위치 설정을 Fanshawe에 두고 searching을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수업이 어디 캠퍼스에 있냐가 조금 중요할 것 같아요. 옥스퍼드 스트릿에 있는 메인 캠퍼스와 다운타운 캠퍼스, 공항 캠퍼스, 제가 주로 수업을 듣는 Z빌딩까지 엄청 건물이 많아요. 메인 캠퍼스 기준 학교 근처에 살고 싶다면 위치를 메인 캠퍼스에 설정하면 되겠죠? 학교 근처에는 푸드베이직, 노프릴스, 월마트 같은 큰 마트들이 많습니다. 일단 그렇기 때문에 생활하기가 조금 편하겠죠? 다만 대부분이 타운하우스 같이 붙어 있기 때문에 방음이 조금 안 되거나 조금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다음으로 중국마트나 한식당이 있는 원더랜드 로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한국마트가 런던에도 있지만 그쪽에서 생활을 하면서 등하교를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도 있고 중국 마트에도 한국 식재료가 충분히 많이 팔기 때문에 저는 대부분의 한국 식재료는 중국 마트를 이용하는 편입니다. 학교에서는 거리가 조금 멀지만 한식당이나 중국 마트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운타운은 옥스퍼드 밑 약간 리치몬드 스트릿이 있는 곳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의 장점은 학교와 가깝고 동서남북 어디든 쉽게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맛집이나 펍도 많이 있고 공부할 수 있는 카페도 많다고 합니다. 다만 다른 지역들에 비해 홈리스나 비둘기가 많다고 합니다. 추가적으로 검색을 하다 보면 메이슨빌이라는 곳도 많이 볼 수 있을 거예요. 북서쪽에 위치해 있고 메이슨빌 몰이라는 큰 쇼핑센터도 있습니다. 하지만 거리가 조금 있어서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UWO라는 명칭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UWO는 웨스턴 대학교 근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말할 건 팬쇼 칼리지 그 팬쇼 학생증 안에 교통카드 기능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학생이 무료인지는 확실히 모르겠지만 대부분이 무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 멀리 살아도 버스가 한 번에 올 수 있는 곳이라면 저는 마트나 편의시설이 많은 곳으로 생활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갓정 꿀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답은 절대 아니고요. 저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해요. 지금까지 갓정이었습니다. 우리는 다음 일상에서 만나요. 안녕!